이제 카카오뱅크나 토스, 네이버 같은 민간 앱에서도 모바일 신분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부터 행정안전부가 본격적으로 민간 개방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기존에는 대한민국 모바일 신분증 앱이나 삼성월렛에서만 발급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케이비스타뱅킹, 엔에이치올원뱅크, 네이버, 토스, 카카오뱅크 등 다양한 앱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단 아이폰 사용자는 현재 토스와 카카오뱅크 앱에서만 모바일 신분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앱은 향후 지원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모바일 신분증으로 발급 가능한 신분증 종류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외국인등록증, 국가보훈등록증 등이며 모두 실물 신분증과 동일한 법적 효력을 갖습니다. 관공서, 주류 판매점, 금융기관 등 신분 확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대면 온라인 환경에서도 본인 인증 수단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실물 신분증은 사진만 있어 확인이 어렵지만 모바일 신분증은 안면 인식을 통해 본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바일 신분증은 철저한 보안 기술로 보호됩니다. 신분증 정보는 단말기에 암호화된 형태로 저장되고 서버에는 저장되지 않아 해킹 위험이 없습니다. 또한 지문이나 얼굴 인식 앱 비밀번호를 거쳐야만 접근이 가능해 도용 우려도 적습니다. 스마트폰을 분실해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바일 신분증 누리집이나 콜센터를 통해 즉시 중단이 가능하며 삼성 스마트폰은 하드웨어 보안 협약으로 보안성이 더욱 강화되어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